프랑수아 1세가 신교를 탄압한 것은 가뜩이나 어지러운 서유럽의 종교적 지형을 더욱 큰 혼란에 빠뜨렸다. 그의 아들 앙리 2세는 모든 면에서 아버지의 유지를 충실히 받들었는데 특히 신교의 탄압에서는 한술 더 떴다. 사실 그가 캉토 캉브레지 조약을 맺어 아버지가 남긴 숙제를 해결하고 함부르크와 타협한 데는 종교적인 이유가 컸다. 스위스에서 칼뱅 교도들이 대거 프랑스로 이주하자 그는 대외전쟁보다 대내 종교 문제 해결이 먼저라고 판단한 것이다. 왜 이렇게 그러나 그는 조약 체결을 기념하는 마상 경기에서 그만 근위대장이 잘못 던진 창을 맞고 40살의 한창 나이에 죽는다. 그 덕분에 그는 자신의 신교 탄압이 복잡한 종교전쟁으로 이어질 줄은 몰랐고 그의 아내가 거기에 깊숙이 관여하게 될 줄은 더더욱 몰랐다. 일찍이 프랑수아는 이탈리아에서 합스부르크와 전쟁을 벌이던 무렵 합스부르크의 전매 특허인 통혼 전략을 구사한 적이 있었다. 1533년 아들 앙리 2세를 동갑내기인 까뜨린 드 메디시스라는 이탈리아 처녀와 결혼시킨 것이다. 앙리 2세. 프랑스식으로 읽어 메디시스지만 이탈리아식으로 읽으면 메디치가 된다. 메디치가, 그 유명한 메디치가. 메디치다. 까뜨린은 바로 르네상스를 이끌었던 피렌체 지배자 로렌초 메디치의 증손녀였다. 피렌체 지배자 로렌초 메디치의 증손녀 까뜨린. 정략 결혼이었지만 부부의 의는 좋았던지 앙리 2세와 까뜨린은 모두 10명의 자식을 낳았다. 이들 중에서 3명의 프랑스 왕들이 연속해서 낳았고 다른 나라로 시집보낸 왕비도 2명이나 되었으니 까뜨린으로서는 남편 복은 없었어도 자식 복은 있었던 셈이다. 자식. 앙리 2세의 변사로 16살의 어린 아들 프랑수아 2세가 왕위를 이었지만 어린 아들 프랑수아 2세 병약한 탓으로 2년도 채 못 가서 죽고 1560년 그의 동생인 샤를 9세가 10살의 나이로 왕위에 올랐다. 다른 때 같으면 몰라도 한창 왕권이 뻗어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게다가 서유럽의 국제정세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린 왕이 등극했다는 것은 치명적일 수 있다. 그래서 까뜨린은 직접 섭정을 맡기로 한다.
이탈리아의 명문 집안 출신답게 까뜨린은 정치적 자질과 수완이 뛰어난 사람이었으나 아무래도 외국인이라는 제약 때문에 프랑스의 귀족들을 주무르는데 한계가 있었다. 그래서 그녀는 먼저 지지 세력을 규합하기로 결심한다. 그들이 바로 카톨릭 귀족들이었다. 특히 프랑수아 1세의 비호를 받아 단기간에 명문세가로 성장한 기즈 가문이 그녀의 가장 튼튼한 동맹자가 되었다. 더구나 기즈 가문은 프랑수아 2세의 외가이기도 했으며 까뜨린에게는 든든한 사돈이었다. 기즈 가문. 당시 프랑스에는 남부를 중심으로 칼뱅 교도들이 널리 퍼져 있었다. 프랑스 남부라면 바로 13세기에 이단으로 몰렸던 알비주의파의 고장. 따라서 전통적으로 로마 카톨릭에 반대하는 분위기가 강한 곳은 칼뱅주의는 강한 곳이다. 칼뱅주의는 과거 알비주와의 교세에 비할 바가 아니었다. 알비주와의 교세. 상인과 수공업자 등 신흥계층뿐 아니라 귀족들도 많았으며 몇몇 대영주들 중에서 신교도로 개종한 사람들이 있었다. 이렇게 칼뱅주의의 새로운 성지가 된 남프랑스에서는 신교도를 가리키는 새로운 이름도 생겨났는데 그것이 바로 위그노였다. 남프랑스에 생겼구나. 위그노. 위그노란 동맹이란 뜻의 독일어에서 파생된 말이다. 빠른 속도로 성장한 위그노는 위그노. 국제 정치 세력화하면서 금세 정치 세력화하면서 국가의 이런 국가 안의 국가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했다. 이미 위그노는 정치적 일파만을 가리키는 제한적인 의미를 벗어나 새로운 정치적 대안을 뜻하는 대명사로 자리잡게 된 것이다. 종교의 분열이 정치적 분열로 이어지고 양측이 타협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다. 그런 다음에 전쟁밖에 없었다. 전쟁밖에 없다. 그렇게 해서 터진 전쟁이 프랑스 최초의 종교전쟁인 위그노 전쟁이다. 사실 까뜨린은 비록 그 자신도 카톨릭이었고 카톨릭 세력의 지원을 받고 있었지만 중립적인 입장에 가까웠다. 섭정을 맡고 있는 그녀로서는 우선 왕권을 확립하고 국내 정치 안정을 꾀하는 게 급선무였고 종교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그러나 그녀와 연대하고 있는 기즈 공작의 생각은 달랐다. 그는 광신도에 가까운 카톨릭 교도인데다가 정치적 야심도 대단한 인물이었다. 결국 그 위에 그러나 그녀와 연대하고 있는 기즈 공작의 생각은 달랐다. 그는 광신도에 가까운 가톨릭 교도인 데다가 정직하고 정치적 아심도 대단한 인물이었다. 결국 위그노 전쟁의 방아쇠를 당긴 것도 그였다. 아우, 너무 또 잘 나네. 1562년 공작의 명령으로 프랑스 정부군이 창고에서 예배를 올리고 있던 위그노들을 기습 공격하면서 모두 8차례에 걸친 8차에 걸친 위그노 전쟁이 시작된다. 1562년. 비록 정치 세력을 이루고는 있었으나 애초부터 정부에 대해서는 종교적 관용 이외에 큰 요구사항이 없었던 위그노 측은 카톨릭 측과 전쟁을 벌일 마음이 없었다. 그래서 3차전까지 치른 뒤 양측은 평화협상을 벌여 어렵지 않게 합의를 이루었다. 이것으로 전쟁은 끝나는가 싶었다. 그러나 불씨가 꺼지지 않았는데 끝나는 전쟁은 없다. 위그노는 여전히 정부 측의 종교의 자유를 요구했고 정부는 여전히 그것을 인정하지 않았다. 모순은 해소하지 않고 곪아만 갔다. 결국 1차전에서 기습으로 재미를 본 기즈 공작이 또 선수를 쳤다. 게다가 이때부터는 까뜨린까지 적극 가담한다. 그들은 함께 위그노를 근절하기 위한 치밀한 비밀 공작을 세웠다. 거사일은 1572년 8월 24일 성 바르톨로뮤 축제. 때마침 콜로니, 그는 앙리 2세의 두터운 신임을 받은 제독으로서 에스파냐 함대를 물리친 전과로 프랑스 국민의 존경을 받던 인물이다. 참 콜리니를 비롯한 위그노의 주요 지도자들은 나바르의 왕인 앙리의 결혼식을 맞아 일주일 전부터 파리에 머물고 있었다. 카톨릭 측에게는 두 번 다시 없을 좋은 기회다. 이들의 기습 공격으로 축제일이 저물기까지 만 하루 동안 파리에서만 2천여 명의 위그노가 학살되었다. 지방에서도 수천 명의 위그노가 무참히 살해되었다. 독일인 용병의 손에 살해된 콜리니의 시신은 창문 밖으로 내던져져 거리에 나뒹굴었다. 콜리니. 이것이 역사의 성 바르톨로뮤의 대학살로 알려진 참극이며 이 터무니없는 학살극은 9월까지 이어지면서 2만 명의 목숨을 더 걷어갔다. 당연히 평화무드는 깨졌다. 격분한 위그노는 전국에서 들고 일어났다. 이에 대해 카톨릭의 총사령관 기지공작은 강경파를 중심으로 카톨릭 동맹을 결성하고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맞섰다. 그러나 이 무대의 실제 주인공은 그가 아니라 까뜨린이었다.
기즈공작은 해묵은 십자군과 성전을 부르짖지만 그녀의 생각은 달랐다. 토끼를 잡았으니 이제 사냥개는 필요 없다. 더욱이 위그노는 기즈를 처형하라고 외쳐대고 있지 않은가. 그녀는 셋째 아들 앙리 3세를 사주하여 기즈공작을 암살하라는 지령을 내렸다. 이렇게 해서 대학살의 표면상의 주범은 1588년 암살로 최후를 맞았다. 1588. 그런데 사냥개를 삶았는데도 사태는 좀처럼 진정되지 않는다. 특히 기즈공작처럼 가마솥에 들어갈 운명에 처한 다른 사냥개들은 그냥 앉아서 죽을 수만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을 암살하려는 엄청난 계획을 꾸미고 그 이듬해 드디어 거사에 성공했다. 공교롭게도 같은 해 풍운의 여걸 까뜨린 드 메디시스가 사망했다. 악명 높은 지배 세력이 일거에 무너졌으니 새 왕조가 들어설 절호의 기회다. 후사가 없던 앙리 3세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앙리 4세는 바로 바르톨로뮤의 비극으로 결혼식을 망쳐버린 나바르 왕 앙리였다. 그는 생루이의 후손으로 부르봉, 이때부터 부르봉 가문이구나. 부르봉 가문이었으므로 그의 즉위로 오랫동안 프랑스 왕권을 이어온 발루아 왕조는 끝나고 이때부터 부르봉 왕조로 바뀌었다. 어머니로부터 철저한 위그노였고 그 자신도 콜리니를 아버지처럼 존경하던 앙리 4세였으니 이제 종교전쟁의 승자는 결정된 셈이었다. 어차피 그가 아니었다 해도 사태의 수습책은 단 하나, 신앙의 자유를 인정하는 것밖에는 없었다. 신앙의 자유. 다만 그가 카톨릭 측의 거부감을 고려하여 신앙의 자유는 프랑스 내 일정한 지역에만 국한하기로 했다. 신앙의 자유. 프랑스 내 일정한 지역. 심지어 그는 1593년 카톨릭으로 개종하여 화해의 제스처를 취하기도 했다. 이 절충안이 바로 1598년 낭트 칙령이다. 그 유명한 낭트 칙령. 카톨릭 측의 거부감을 고려하여 신앙의 자유는 프랑스 내 일정 지역. 1593년 카톨릭으로 개종해, 위그노가 카톨릭으로 개종해 화해 제스처. 이 절충안이 바로 1598년의 낭트 칙령이다. 이것으로 36년간을 끌어오던 위그노 전쟁은 마침내 끝났다. 위그노 전쟁이 낳은 것은 신교의 승리와 부르봉 왕조만이 아니다. 그랬다면 프랑스 역사의 일부로 취급되고 말았을 것이다. 사실 낭트 칙령과 같이 근대 국가에서나 볼 수 있는 고도의 정치적 타협이 성립할 수 있었던 것은 그를 뒷받침하는 정치 세력이 존재했기 때문이다.
위그노 전쟁이 예상보다 훨씬 오래 끌면서 프랑스에는 새로운 정치 세력이 생겨났다. 새로운 정치. 양극단이 대립하면 이제 중재하려는 노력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따라서 새로운 정치 세력은 종교를 떠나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사태를 바라보고 해결책을 찾으려 했으며 왕권을 강화하여 질서를 회복시키고자 했다. 왕권. 이들은 그 이름도 어울리게 정치파라고 불렸는데 여기에는 기지공작의 지나치게 강압적인 태도에 반대하고 나선 카톨릭 온건파도 포함되어 있었다. 불안정한 정정에서 앙리 4세의 즉위, 왕의 개종을 통한 사태 진정, 낭트 칙령을 통한 문제 해결 등 일련의 수습 정책을 제안하고 실행에 옮긴 것은 바로 이 정치파였다. 전통적인 귀족 출신도 아니고 카톨릭의 보수적 전통에서도 자유로우며 전쟁 중에 이미 뛰어난 국정 운영 능력을 선보인 이들은 새로 들어선 부르봉 왕조에서 새로운 관료 집단을 이루게 된다. 프랑스가 가장 먼저 영토 국가의 기틀을 갖추고 절대주의의 시대로 접어들 수 있었던 데는 그들의 역할이 결정적이었다. 앙리 4세는 큰 내란을 매듭짓고 분열된 국론을 모아 프랑스의 왕권과 국력을 키우는 데 주력했고 또 상당한 성과도 거두었지만 앙리 4세 호색광이라는 별명처럼 처첩을 많이 거느려 도덕적으로는 좀 문제가 있었다. 보수적인 가톨릭에서는 용납될 수 없는 일. 결국 그는 1610년 라바야크라는 어느 가톨릭 광신도에 의해 암살되고 말았다. 그의 아들 루이 13세, 그의 아들, 앙리 4세의 아들이 루이 13세구나. 루이 13세가 9살의 나이로 왕위를 계승하자 그의 어머니이자 앙리의 아내인 마리, 그녀도 메디치 가문이었다. 마리가 섭정을 맡았다. 다시 50년 전 까뜨린이 생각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이미 프랑스에는 전쟁을 통해 성장한 관료 집단이 있다. 1614년 귀족들의 요구로 섭정 마리가 소집한 삼부회는 큰 성과를 내지는 못했으나 성직자 대표로 참가하여 마리의 주목을 받은 인물이 하나 있었다. 그가 바로 리슐리에, 삼총사의 그 유명한 리슐리에, 마리의 주목을 받은 인물, 그가 바로 리슐리에, 16세기, 17세기. 마리에게 발탁되어 정치활동을 시작한 리슐리에는 이후 어린 왕을 보필하여 프랑스의 왕권을 강화하고 정치적 안정을 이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 계속 넘어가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가 분명한 근대 국가의 개념을 가진 인물이었다는 점이다. 근대 국가의 개념. 그는 신교에 대해서도 관용적이었으나 그것은 종교적인 목적에서가 아니라 정치적인 통합을 위해서였다. 그만큼 이미 종교는 정치의 뒷전이었다. 당시 서유럽 세계는 종교적 통합성이 사라지고 개별 국가로 각계약진을 시작하려는 시대. 여기서 가장 먼저 국내적 안정을 이룬 프랑스는 리슐리외의 화려한 외교 정책으로 강력한 프랑스의 이념을 내세워 서유럽의 지도자 자리를 다지게 된다. 그 무대는 바로 독일에서 벌어진 마지막 종교전쟁이자 최초의 근대전쟁이라 할 30년 전쟁이다. 아, 이거 집중이 안 되네. 참말로. 일단 여기까지 하자. 109쪽. 109쪽.